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오늘은 저희가 이제 대구대 맛집을 소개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둥탁.
<laughs>
우리가 오늘 어디를 가나요?
저희는 이삭 토스트를 갑니다.
왜 이삭토스트를 가죠?
이삭 토스트 어디에 있죠?
정문 앞에 있죠. <laughs> 정문 바로 앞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네, 소개시킬 겸 저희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쵸.
네, 왜냐면 또 이게 토스트 이렇게 후룩 먹고
맞아, 호로록 먹어야지. <laughs> 이제 먹기 편하니까 저희가 이제 이삭 토스트를 정했다.
딱 기다려.
이삭 토스트로 정했다. 이제 저희 최애 음식도 소개하고 이제 같이 먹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네, 시간을 기대되시죠?
<laughs> 같이 let's get it.
같이.
<laughs> 난 베이컨 포테이토랑 얘는 트리플 소시지. 너는 뭐 먹을 거야?
일단 우리 돈이 아니라 요대생 돈이기 때문에 비싸게 먹어도 돼요.
응.
<laughs> 맞죠?
제작비로 먹는 거기 때문에 우리 이것도 시킬까?
비싼 거, 비싼 거.
우리 이것도 시켜. 빨리 빨리.
음료도 먹어, 음료도 먹어, 음료도 먹어.
<laughs> 나는 청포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여러분. 아, 오케이.
저 좋아요.
나는 뭐 먹을까? 뭐가 제일 유명하지?
이 첫 번째죠 당연히.
아,
<laughs> 첫 번째 이기 때문이지.
아니면 신메뉴 먹기.
신메뉴?
신메뉴 아까 신메뉴가 저기 있었는데 그 무슨 이거랑 그리고 그 무슨 새우 볼 아까
더블 치즈 리츠.
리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칠리 새우?
새우도 안 좋아하는데.
칠리 새우 안 좋아하면 베이컨 포테이토 2개.
베이컨 포테이토 그리고 트리플 소세지.
트리플 소세지
트리플 소세지 하나랑
이거. 어? <laughs> 어? 어? 얘는 기다리는 중. 기다리는 중.
오, 놀래라.
이걸로 먹고 싶어. 이거? 이걸 하라고? 귀엽잖아. 주고 싶어? 나 내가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아, 이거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편집.
아니, 얘들아 이거 봐.
이것도 보여줘.
교주야.
저희 친구 효주.
우리
우리 친구 효주. 와. 진짜 우리 진짜 너무 배고파요.
보여주고 싶어. 이거를 보여주고 싶어. 이 소세지 3개가 있다는 걸.
어. 아, 저 먹자. 응. 뭐야, 이거 귀여워. 아. 야, 이거 구분이 안 되겠다. 섞어야 돼요. 좋아요. 어때?
약간 송소는 맛이에요. 맛있어.
안에 뭐가 들리죠?
안에 베이컨이랑 해시 브라운이랑 그냥 알지 이거. 알지 이거.
이거는 뭐 마냥 베이컨 베스트.
<laughs>
트리플 소세지.
광고인데 이거 뒷광고 아니고.
오케이.
<laughs> 이거는 뭐지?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 먹자 얘들아.
냠.
우와. 나는 이삭의 그 특유의 소스가 진짜 좋아.
알다리 선해. 아니야.
그 단 소스 맞지?
근데 나 마라탕 먹고 싶어.
느끼해? 느끼해 정나?
근데 이거 맛있지? 내 one pick이 통했어.
근데 먹기 괜찮은데?
아 근데 이 안에 든 게 많아 얘가. 근데 얘가 더 먹기 힘들 것 같아.
해명이요.
<laughs> 얘 거의 약간 맘땡땡땡이 그건데?
먹어줄 사람.
어, 인정, 인정.
맘땡땡땡이.
근데 볼 여기 너무 뚱뚱해요. 내가 보정해볼게.
진짜?
줄여줄까 여기? 나를 믿지 마.
여기 막.
그럼 나오지 않겠어.
영상 보정하려면 틱톡 들어가야 돼.
그거 매드몬스터처럼.
매드몬스터.
조금.
이거 이거 이거.
감사합니다.
약간 전지시더니.
나는 베이컨 베스트 7,300원 주고 약간 저렴한 편이잖아?
음.
약간 빵이 요기거리를 먹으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
요기거리.
응.
할머니인 줄.
여기
요기거리. <laughs> 오케이.
음.
근데 이거 안 좋은 말 해도 되나?
응.
느끼하다.
제가 추천해줬거든.
아.
아, 맛은 있다. 다만 내가 느끼한 걸 못 먹어.
음. 아, 잘 못 먹는 편.
아, 느끼한 거 좋아하는 사람 추천.
어, 그렇지, 맞죠.
추천. 추천.
그렇게 가는 거다.
근데 난 얘랑 똑같은 걸 먹었는데 나는 정말 one pick이란 말이죠. <laughs> 전 느끼하다 생각 못했어요.
수빈이 전 트리플 소세지를 먹었는데 근데 이 딱 그거만 보면 되게 양도 많고 근데 먹기가 조금 힘들어.
<laughs>
먹어줄 사람 4,400원씩
그니까. 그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우리 이제 <laughs> 그 공강 시간 알죠?
이제 배고플.
<laughs> 그 약간 진짜 애매한 공간 남은 그 한 1시간 아니면 뭐 진짜 적어도 막 한 20분 이런 시간에 이제 바로 뛰어와가지고 이제 바로
맞아.
예.
호로록 먹고 그 가는 길에 먹는 거지.
코시국 아니면 가는 길에
그래서
후식이요?
코시국, 코시국.
<laughs> 이제 호로록 호로록 먹고 이제 먹으면 될 것 같다.
아, 후식
그래서 저는 이 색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주변에서.
맞.
그렇다.
편집 편집. <laughs>
안녕.
안녕.
원래 이런 키 작은 애가 들어야 돼.
이런 B급 감성.
B급이 아니라 이 정도면 F급이에요.
F.
좀 제대로 찍어요.
<laughs> 와, 어이없어. 어이없어.
나 지금 땀 뭐래?
꼭 넣어주세요. 이거요.
이런데요?
알죠?
핸드폰 한 번만 이래.
꺼야 돼.
좋아요.